네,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이야기 나눌 자료는요. 홍종석 사회복지사님의 책 치매는 처음이지입니다. 이분이 현장에서 15년 넘게 치매 어르신과 또 가족들을 직접 만나 오셨다고 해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그 경험이 아주 생생하게 녹아있는 책이죠.
그렇죠. 이 책이 치매가 딱 의심될 때부터 그 이후의 돌봄까지 정말 혼란스러울 때가 많잖아요. 그럴 때 딱 필요한 정보들을 Q&A 형식으로 아주 명쾌하게 풀어냈더라고요.
네, 정말 실용적인 안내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 책의 핵심 내용이랑 또 어떤 통찰이 있는지 좀 요약해 보고요. 특히 이제 웰다잉 공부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이 이 책을 왜 좀 주목해야 하는지 그 이유를 좀 집중적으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이 책에서 가장 중요하게 내세우는 건 제 생각에는 공존이라는 개념이에요. 치매와 함께 살아가는 방법이요.
아, 공존이요?
네, 치매를 그냥 뭐 관리해야 할 질병 이렇게만 보는 게 아니고요. 치매가 있어도 우리 사회 구성원으로 함께 살아갈 수 있다는 그런 관점, 이게 이 책 전체를 꿰뚫는 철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공존이라. 그게 참 흥미로운데요. 그러니까 이게 단순히 개인이나 가족한테만 부담을 주는 게 아니고 우리 사회 전체가 같이 환경을 만들어야 한다. 뭐 이런 말씀이시죠?
정확합니다. 바로 그거죠. 이게 또 웰다잉에서 말하는 마지막까지 존엄성을 지키는 삶하고 바로 연결되는 부분이고요.
아, 그러네요. 웰다잉 가치랑 딱 맞아 떨어지는군요.
네, 돌봄 책임을 좀 나누고 또 치매 친화적 환경이라는 걸 만들어서 고립되지 않고 존엄을 지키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돕는 것. 이게 웰다잉이랑 같은 방향을 보고 있는 거죠.
그런 철학을 바탕으로 책 내용은 또 굉장히 구체적이잖아요. 뭐 예를 들면 치매 검사는 어디서 받냐, 아니면 치매 초기 증상이랑 그냥 나이 들어서 깜빡깜빡하는 거, 건망증이나 우울증이랑은 뭐가 다르냐 이런 거요.
네네, 그런 실질적인 질문에 답해주는 게 이 책의 큰 장점이죠. Q&A 형식이라 궁금할 때 찾아보기도 편하고요.
맞아요. 특히 그 치매랑 좀 헷갈릴 수 있는 다른 상태들 있잖아요. 뭐 난청이라든지 우울증 같은 거. 그런 차이를 딱 짚어주는 게 오진이나 진단 늦어지는 거 막는 데 중요하겠더라고요.
그렇죠. 그리고 또 뭐 노인장기 요양보험 신청 방법이나 성년 후견제도 활용법 같은 거 이런 게 사실 좀 복잡하게 느껴질 수 있는데 그런 절차도 차근차근 안내해 주니까 당사자나 가족들이 좀 막막함을 덜 수 있죠.
그렇군요. 그냥 정보만 쭉 나열한 게 아니라 정말 혼란스러운 상황에서 딱 필요한 부분들을 잘 짚어주는 거네요. 아, 그런데 저자분은 치매를 의료 문제로만 보진 않는다고요? 그건 무슨 뜻일까요?
아, 네. 그게 또 중요한 지점인데요. 저자는 치매를 삶의 단위로 봐야 한다고 강조해요.
삶의 단위요?
네. 그러니까 뭐 약 먹고 치료하는 그런 의학적인 접근 물론 중요하지만 그것뿐만 아니라 치매와 함께 살아가는 그 일상생활 전체, 또 사회적인 관계, 경제적인 문제, 그리고 법적인 권리 보호까지 이 모든 걸 다 포괄적으로 봐야 한다는 거죠.
와, 삶의 단위라. 그 관점에서 보면 그 사회적인 관계 맺는 거 이게 또 엄청 중요해지겠네요.
맞습니다. 아주 중요하죠. 실제로 WHO 같은 연구를 봐도 사회적으로 고립되면 치매 위험이 높아진다고 하잖아요.
네네.
그래서 저자가 관계 맺기의 중요성, 그리고 사회적 처방이라는 걸 이야기해요.
사회적 처방이요? 약 처방 말고요?
네. 아하. 그게 뭐냐면 단순히 사람들하고 어울리세요 이런 권고를 넘어서서요. 뭐 지역사회 활동에 참여한다거나 의미 있는 관계를 만드는 것 자체를 치료나 돌봄의 한 방식으로 활용하는 거예요. 이게 그냥 오래 사는 것만이 아니라 삶의 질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웰다잉 관점하고도 통하는 부분이죠.
아하, 그렇군요. 자, 그럼 이제 진짜 핵심 질문으로 한번 들어가 보죠. 웰다잉을 공부하시는 분들께 이 책이 왜 꼭 필요한 책일까요? 사실 초고령 사회에서 치매는 이제 정말 남의 얘기가 아니잖아요. 통계 보니까 85세 이상이면 4분 중 1분이 치매라고 하고요.
네, 바로 그 점입니다. 웰다잉이라는 게 존엄한 노후와 죽음을 준비하는 과정인데 사실 치매에 대한 이해가 없으면 그 준비가 좀 반쪽짜리가 될 수밖에 없어요.
그죠?
그런데 이 책은 치매가 있어도 괜찮다, 함께 살아갈 수 있다는 어떤 희망적인 메시지를 주면서 구체적인 방법까지 알려주거든요. 그러니까 치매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을 좀 줄여주는 거죠.
아, 그 두려움을 줄여준다는 거, 그게 참 중요하겠네요.
네, 이게 바로 삶의 마지막까지 존엄과 희망을 지키려는 그 웰다잉의 목표하고 직접적으로 연결되는 지점입니다.
특히 책에서 설명해주는 그 노인장기 요양보험이나 그 성년 후견 제도 같은 것들 있잖아요. 이런 제도들이 내가 나중에 인지 기능이 좀 떨어지더라도 내 의사를 최대한 존중받으면서 필요한 돌봄 받고 그렇게 삶을 마무리하는데 정말 실질적인 도움이 될 수 있겠더라고요.
그렇습니다. 그런 제도들이 단순한 복지 혜택 이걸 넘어서는 거죠. 내가 내 의사를 표현하기 좀 어려워지는 상황에서도 내 존엄성을 지킬 수 있게 돕는 뭐랄까 중요한 안전망 같은 거예요.
안전망이요. 네.
네, 이 책은 그 안전망을 어떻게 이해하고 또 활용할 수 있는지 아주 친절하게 안내해주고 있죠. 결국 이 책이 제안하는 치매 공생사회 모델이라는 건요. 단지 치매 환자만을 위한 게 아니에요.
아, 그런가요?
네, 우리 모두가 맞이할 그 노년기에 대한 불안을 좀 줄이고 서로 돌보면서 존엄하게 삶을 마무리할 수 있는 그런 사회적인 토대를 같이 만들자 이런 제안인 거죠.
들어보니까 치매는 처음이지 이 책은요, 단순히 치매 정보만 주는 게 아니라 그 두려움을 좀 걷어내고 어떻게 함께 살아갈 것인가에 대한 따뜻한 시선이랑 현실적인 지침을 주는 책이네요.
네, 맞습니다. 우리가 이 초고령 사회를 살아가면서 서로의 존엄을 어떻게 지켜주고 또 삶의 마지막 순간까지 어떻게 동행할 수 있을까?
이런 아주 중요하고 깊은 질문과 통찰을 던져주는 책이라고 생각합니다.
혹시 웰다잉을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이 책을 통해서 치매와 더불어 살아가는 구체적인 방법, 그리고 공생의 진짜 의미를 한번 생각해 보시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 어쩌면 지금 우리가 이렇게 치매 친화적인 사회를 함께 만들어가려는 노력이 먼 미래의 우리 자신, 또 우리 주변 사람들의 존엄한 삶의 마무리를 위한 가장 중요한 준비가 될지도 모르겠습니다.